부부가 되기 위해 이 자리에 서 있는 지금 이 순간이 너무 떨리고 꿈만 같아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이 순간을 함께 할 수 있는 건 서로에 대한 믿음과 아낌없이 사랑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고생시키지 않겠다, 울리지 않겠다 그런 약속 대신 당신을 위하여 희생하며 살아가겠다는 약속 지키며 살겠습니다.
어제 오늘이 다르지 않는 한결같은 모습으로 제 옆을 지켜주었던 태준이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매 순간 감사하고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좋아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신랑 이태준 군과 신부 진윤호 양은 소중한 가족들과 내빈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한평생 함께 사랑하며 살 것을 약속하였습니다. 이에 저는 이 혼인의 증인 중 한 사람으로서 두 사람의 부부가 되었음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3년 11월 12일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I'm only one call away. I'll be there to save the day. Superman got nothing on me. I'm only one call away.
Call me,
신랑 신부 서로 사랑하고 이해하고 건강하게 잘 먹고 잘 살아라.
윤호야, 결혼 축하해. 정말 오래오래 돌아서 왔다, 그지? 엄마가 많이 사랑하고 준이하고 싸우지 말고 잘 살아야 돼. 건강하게. 사랑해.
우리 사이 믿고 잘 부탁한다. 사랑한다. 열심히 잘 살고 행복하게 잘 살길 바란다.
사랑하는 이태준, 우리 사위 너무 사랑해. 우리 윤호의 남편이 되고 또 엄마의 사위가 돼줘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건강하게 또 행복하게 백년의 해로할 수 있도록 엄마가 늘 기도하고 도울게. 사랑한다.
anywhere. But for now, we could stay here for a while. Hey, 'cause you know, I just wanna see you smile. No matter where you go, you know you're not alone. I'm only one call away. I'll be there to save the day. Superman got nothing on me. I'm only one call away. And when you're weak, I'll be strong. I'm gonna keep holding on. Now don't you worry, it won't be long, darling. And when you feel like hope is gone, just run into my arms. I'm only one call away. I'll be there to save the day.